네, 파라다이스 쉘터 그 요즘 뭐 폴대 스커트 뜨는 것 때문에 문제가 많아서 있던데, 그래서 저는 저는 요 가운데 있잖아요. 여기 요 링에 있는 스커트의 webbing을 끝까지, 어, webbing을 끝까지 당겨 놓고, 예, 이렇게 거의 가깝게 당겨 놓고 폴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이거 한 번도 피칭 안 한 건데요. 지금 펼쳐보니까 webbing이 이렇게 꼬였어요. 이렇게 이게 다 꼬였어요. 이거 이쪽은 이쪽으로 당겨주고 가운데 건 가운데로 당겨줘야 되는데 뭐 다 꼬였으면 어떡하노. 좀 일단 좀 풀어서, 예, 다시, 예, 좀 정리를 해야겠습니다. 이걸 좀 빠가네. 좁네. 그래서 넣었어. 밑으로 넣고 밑으로 한번 넣고 올려서 다시 넣어주면은 됐죠. 네, 이래 되면 이제 다 펴졌으니까 webbing도 거의 다 당긴 정도입니다. 거의 다 당긴 요만큼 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서 여기 요렇게 요렇게 폴대를 걸어주고 여기 pack down 네, 끼워 보겠습니다. Pack down 해야 되는데 반대쪽 webbing은 제대로 다 돼 있네요. 안 꼬임 없이. 네, 저쪽 첫 번째 webbing이 꼬임이 있었어요. 박 잡을 겁니다. 아, 그 위로.
이렇게 놓으면은 이게 텐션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된다니까 폴이 이렇게 되니까 어깨가 올라가죠. 가운데가 쓸 수 있으니까. 보시다시피 여기가 네, 별로 많이 안 떴잖아요. 더 다운 하려면은 이빨 당겼어야 되네. 이 정도면 이빨 당기면 되겠는데, 이 고리가 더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이 고리가 더 짧았으면 좋은데 그건 안 되는 것 같고, 이게 조금밖에 더 여유가 없습니다. 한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는 더 내리게, 아, 내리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됐죠. 이렇게 이 고리를, 이 고리를 걸기 전에 완전히 당겨 버리십시오. 이렇게 먼저 반대쪽도 그렇게 해줄 겁니다. 미리 잡고 당기십시오. 이렇게. 그러면 끝까지 다 당겨지거든요. 거의 뭐 거의 여유가 없어요. 다 당겼어요. 보시죠. 거의 여유 없이 다 당겼습니다. 제 웨빙을 이제 높이가 한 일, 이, 삼 센티미터 정도 올라오는데, 이 정도는 뭐 이 길이, 요 길이 때문에 더 이상 밀착은 어렵습니다. 네, 폴을 걸어보겠습니다.
좀 더 최대한 같아요.
여기도 웨빙을 당겨주고 걸어볼게요. 예, 이게 조금, 아, 이거 꼬였네. 이것도 이 사람들이 처음부터 이렇게 꼬여서 있어갖고 이것도 풀어야 되네. 응? 이 처음부터 좀 잘 넣으면 될 건데, 검수가 검수를 좀 해야지.
네. 이것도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webbing을 당겨주겠습니다. 조금 한, 여기도 여기도 씨 꼬였네. 아, 진짜 좀 이런 거 하나 깔끔하게 좀 못하나. <laughs> 별로 어렵지 않은 거니까 하시면 됩니다. 이 꼬리도 또 잘못 껐네. 에이, 힘들어. 텐트 설치하는 것도 이거 하는 게 더 오래 걸리지. 아유, 손가락이. 자, 또 좀 많이 당겨주겠습니다. 거의 뭐 조금만 당겨주고.
그리고 고리를 걸 때요, 여기 한쪽만 먼저 다 걸면은 폴대가 이렇게 밀려가 버려요. 그러면 이쪽 폴대에 고리를 끼울 때 텐션을 너무 받아서 고리가 끼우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요 위에 하나를 먼저 끼워주고 그 다음에 이쪽을 끼워주고 난 뒤에 체결하면은 예, 괜찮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메인폴도 저기 하나 걸었잖아요. 그러면 반독재 위에부터 먼저 하나 걸어주세요. 여기도 여기는 먼저 하나 걸어주겠습니다. 자, 걸었죠? 예, 요렇게 해서 차근차근 하면은 텐트도 팽팽하게 되고, 예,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예, 스커트 뭐 최대한 좀 밀착시켰습니다. 이 정도면 뭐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 네 개는 안 들어가고 여기 네 개만 들어가. 여기 네 개는 안 들어가고 여기 네 개만 들어가. 그런 거 같아.
어, 루프 플라이를 팽팽하게 하고 싶으면은 이렇게 폴대에 감아주면 됩니다. 예. 감아서 이제 이쪽으로 당겨주고 이쪽으로 또 당겨주고 그러면 이제 루프가 팽팽해집니다. 예, 당겼죠. 그럼 여기 지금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감아줘야 되죠. 이렇게 감아주면 뭐 여기가 더 뜨니까 이렇게 감아줘야죠. 그죠? 그래서 조금 더 당겨도 됩니다. 이거. 예. 밖에서 그리면, 그리면 안 되고요. 요걸 뭐 이걸 이렇게, 예, 요걸 좀, 예, 요걸 좀 당겨서 당겨주면은 다운되니까 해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여기 웨빙 있잖아요. 근데 고리가, 아, 이게 늘렸다 줄였다 못하게 돼 있네. 이거 박음질이 돼 있네. 어, 일단 박음질을, 박음질 때, 박음질이 돼 있네요. 이 박음질 돼 있는 거 풀어서, 어, 요걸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박음질 풀어서 여기 끼워서 당기면은 이게 이렇게 양쪽이 싹 당겨지면서 다운 될 것 같거든요. 일단 여기 좀 풀겠습니다. 실밥을 꺼내야 되겠습니다. 실밥을 칼이 없어서 칼이 지금 구하기 당장 없었어. 예. 요걸, 예, 실밥 풀었으면 요걸 여기 놓고, 예, 이렇게 놨어. 아마 이렇게 좋아지거든요. 당겨지거든요. 가만 당겨서 어떻습니까? 밀착됐죠? 이 정도면 뭐, 그죠? 밀착됐습니다. 저기도, 예, 반대쪽도 당겨지고요. 예. 이거 다시 풀어보겠습니다. 예, 붕 뜨죠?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당겨서 아, 나중에 텐트 걷을 때는 이거 이렇게 널려서, 텐트 걸 때는 널려서 하면 됩니다. 그럼 나중에 또 지금 텐트 치고는 딱 당겨. 네, 됩니다. 이렇게 약간 평평한 정도. 잠깐만. 아, 딱 됐어요. 아니, 팩도 해야죠. 네, 이렇게 팩도 해서 여기도 여기도 골프 만들어 줬습니다. 딱 당기면 되는데, 예, 요즘 문제가 되고 있는 그 메인 폴인데 지금 보시면은 예, 뺐습니다. 한 일, 일, 이, 삼, 사, 오, 오, 육 센티미터 정도 떠가 있는데요. 밑에서 바닥에 보시면.